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 속개를 선포합니다. 다음은 감사관 소관 상정안에 대하여 심사하겠습니다. 감사관님께서는 간부 공문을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관 이미애입니다. 항상 시정 발전과 의정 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소남영 위원장님과 유정아 부위원장님을 비롯한 모든 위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감사관실 팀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경 감사팀장입니다. 네, 감사관 소관 이천이십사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은 자료로 가름하겠습니다.
네, 감사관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감사관 소관 상정안에 대한 질의 답변을 진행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이윤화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윤학 의원입니다. 음, 본 예산이 삼천구백팔십만 원이 있었어요. 그 예산 내역은 뭐였죠?
네, 본 예산은 시민명예감사관 제도를 저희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예산이 칠백이십만 원 정도 있었고, 또 감사사례집 발간하는 게 오백만 원 정도 있었고, 또 시책 업무 추진비, 그리고 또 청매니 시스템 유지보수 비용 등이 있었습니다.
음, 이 감사원 감사는 그 정기 감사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 어, 기관 감사이고요.
기관 감사.
네, 저희가 이천십육 년도에 한번 이제 감사를 받았었고, 어, 그 후에 처음 받는 기관 감사입니다.
어, 이런 감사를 받을 때 감사장을 설치를 뭐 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이 모든 뭐 컴퓨터라든지 뭐 책상, 의자, 소파 뭐 이런 걸 전부 다 다 임차를 해서 예산을 편성을 하십니까? 원래 그렇습니까?
아, 저희가 이제 뭐 그 안에 감사를 받는 중에 뭐 이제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 정보통신과 팩스나 뭐 전화나 정보통신과의 도움을 받고요. 이렇게 집기류나 아니면 사무용품 기기는 저희가 별도로 요만큼의 이제 더 여유분이, 어, 좀 없는 관계로, 어, 제가 임차하고 있습니다.
뭐 시, 시청에는 이제 그런 감사, 감사를 실시할 수 있을 만한 자리는 많지 않더라고요. 뭐 결산 검사를 할 때도 보니까 좀 그렇고 어, 이해는 하는데 음, 이런 부분은 좀 예산이 좀 어, 허투루 좀 사용되는 게 아닌가라는 좀 아쉬움은 좀 분명히 있어요. 그렇죠? 이게 사실은 시의회가 시청하고 같이 있으면, 붙어 있으면 시의회를 좀 임차해서라도 다 시설이 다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추후에 이제 뭐 행정타운 옮겨가면 뭐 이런 현상은 일어나지 않게끔 뭐 따로 뭐 기록으로 좀 남겨놓으시든지, 예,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의회하고 같이 협업을 하, 하면 얼마든지 이런 장소에서 감사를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시청은 지금 그런 상황이 송, 우리 쪽 송탄하고 이제 평택하고 거리가 떨어져 있어서 감사, 어, 감사를 받기에는 부적절하기 때문에 그런 권유는 내가 못하지만 행정타운이 건설이 되면 어, 이렇게 뭐 임차해서 사용하는 거를 좀 지양하고 어, 뭐 시의회하고 이제 뭐 협력을 해서 어, 감사장을 좀 설치하는 방안도 대안으로 좀 제, 제안을 한번 드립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네, 이유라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또 추가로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없으십니까? 네. 우리 평택시 공무원 청렴도가 지금 어느 수준입니까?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도 청렴도는 종합청렴도 삼 등급 받았습니다.
삼 등급이요?
네, 오 등급까지 있고 저희가 이번에 삼 등급 받았습니다.
어. 음. 우리 선출직 공무원분들도 그 해당되죠? 청렴도 그 조사 내용 있죠?
음, 선출직 공무원 그런 따로 구분은 없고, 예, 따로 구분은 없고, 그 청렴 노력도랑 그 청렴 체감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따로 구분 없습니까? 음. 네.
그래서 체감도는 주로 이제 설문조사에 나오는 결과를 반영을 하고, 또 노력도는 청렴 관련된 시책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뭐 한 이 등급 수준으로 올리려면 어느 정도 해야 되는 겁니까?
저희가 작년에 이 등급이었었는데, 예, 기준을 보면 한 팔십, 그, 그 점수로 제가 <laughs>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고 한 팔십 점대 좀 넘으면 칠십팔, 구 점 정도 되면 이 등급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제가 요번에 작년도보다 조금 그 점수가 좀 떨어졌었습니다.
네네. 음, 네. 음, 낮았죠.
이제 그 부분은 저희가 또 보완을 해서 내년도 평가에 잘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우리 유정아 의원님 질문 사항 있으십니까? 네. 네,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 안 계시므로 감사관 소관 상정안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포합니다. 감사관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네, 위원 여러분께서도 장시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삼월 십일일 열 시에는 제이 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개의하여 추가경정 예산안 등 상정안에 대하여 질의답변 및 심사토론, 예산안 조정을 거쳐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이백사십오 회 평택시의회 임시회 제일 차 예산결산특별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